날마다 주님과 행복자 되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이풀 큐티와 오늘의 기도입니다. 함께 들어 행복해지는 큐티, 응답받는 기도 3187호. 하나님의 기준에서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0절부터 13절입니다. 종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신앙생활에서 궁극적으로는 이기는 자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기는 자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것이며 또한 죄와 마귀의 유혹을 이겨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신앙을 지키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이기는 자로 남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신앙생활 잘하여 이기는 것처럼 보이다가도 마지막에 지는 자가 되면 이기는 자라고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는 자는 세상에서는 지는 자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으로 인하여 욕을 먹고 핍박을 받고 거짓 모함으로 악한 말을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도 팔복을 통하여 가르쳐 주실 때 이런 일을 겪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12절에서 이런 일을 당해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에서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실 예수님도 사형수들이 받는 형벌인 십자가를 지시면서 온갖 조롱과 멸시를 받으시고 죽으셨기에 세상에서 볼 때는 이겼다기보다는 실패한 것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는 승리의 십자가였으며 하나님의 구속의 은총을 완성하사 사망의 권세를 깨치신 이김이었습니다. 바울은 이에 대하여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종말을 사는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여 악한 날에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이기는 자로 서게 되기 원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 사람을 만족시키고 세상이 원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에서 이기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 어떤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승리를 이루게 하옵소서.
오늘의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제는 모든 인류에게 종말을 예고하시고 세상의 마지막을 준비하게 하시는 뜻을 깨닫고 믿음으로 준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종말로 저희들의 삶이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기를 소망합니다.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기도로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고 하셨사오니 인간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살기보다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대항하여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바로 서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준에서 이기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